용인시 기흥장애인복지관이 포니라고 불리는 장애인 인형 캐릭터인 누니, 바니, 모니, 귀니를 활용한 아동용 멀티교육 키트 포니야 놀자를 제작했습니다. 포니는 지난 이천십오 년 국내 최초로 개발한 장애인형 캐릭터로 교육 키트는 포니 인형과 교재, 영상 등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포니 인형은 아이들이 직접 색칠과 스티커를 붙이며 장애를 친숙하게 느끼도록 만들어졌으며, 교재에는 장애의 정의와 올바른 표현, 장애 유형별 에티켓 등이 담겨져 있습니다. 영상으로는 전문 강사가 출연해 장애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장애인식 개선에도 조기 교육이 필요하다 저희가 어, 생각을 해서 이제 장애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 태도가 정착되기 이전인 유아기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진행을 하면 더욱더 효과적인 효과적으로 이제 지-, 진행이 가능하다 해서 저희가 이제 유아 장애인식 개선으로 특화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키트는 올해 말까지 용인특례시와 전국 이백 곳의 장애아통합어린이집에 전달될 계획이며, 아이들에게 장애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바로잡게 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